여러분 안녕하세요. 카페인카 티비의 카페인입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과 프리미어 프로 첫 단계 파일을 불러들여서 잘랐다가 붙였다가 또 효과를 넣었다가 하는 것까지를 여러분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 폰에 Send Anywhere 깔려있고, 그리고 어, 컴퓨터에 프리미어 프로하고 Send Anywhere 깔려있죠. 자, 그럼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Send Anywhere에서 파일을 불러들이는 거는 저번 시간에 해드렸기 때문에 그거는 생략하고요. 이미 컴퓨터에 받아져 있는 그런 동영상이나 사진 파일 가지고 바로 어떻게 편집을 하는지를 지금부터 한번 연습해 보시도록 해요. 자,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Go go! 자, 여러분 그러면 프리미어 프로를 실행시키시면은 화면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분할되어 있잖아요. 우리가 쓸 화면은 우리가 작업 스페이스라고 하는 건 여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어, 파일을 잘랐다가 붙였다가 음향 효과도 놓았다가 뭐, 어, 영상 효과도 놓았다가 그리고 또 사운드나 음악을 여기에서 붙였다가 뗐다가 하는 공간입니다. 여기가 Workspace Sequencing Place예요. 그리고 어, 파일을 불러들이면요. 파일을 불러들이면 그 파일이 어, 여기에 불러들여지거든요. 우리가 작업할 파일이 여기에 불러들여지고요. 이 작업하기 위해서 불러들인 파일의 상태가 여기에 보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불러들인 파일의 상태가 여기에 보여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서 작업을 한다고 했잖아요. 작업 공간, 작업 공간에서 우리가 어떤 액션을 취하면 그것의 어, 적용된 모습을 여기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미리 보기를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잘랐다가 붙였다가 하는 그 결과물이 여기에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한 번 더 말씀드리면요. 파일을 불러들이면 파일이 여기에 와요. 여기에 오고 여기에 불러들여진 파일은 여기에 보인다고 했어요. 어떤 파일인지 보여요. 그리고 이거를 이쪽에 데리고 와서 우리가 작업을 하는 거예요. 작업을 해서 그 작업한 결과물이 여기 보이는 거예요. 여기에 결과물을 보시게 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우리 바탕화면에 어, Send Anywhere에서 불러들여 놓았던 사진이 한 장이 있었고요. 그리고 동영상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러면 그것들을 불러와 보겠습니다. 먼저 동영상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을 불러올 때는 파일에서 쭉 내려오시면 가져오기 보시죠. 가져오기. 자, 가져오기를 딱 하시면 뭘 가져올까요? 하고 나와요. 그죠? 그러면 봅시다. 우리 바탕화면에서 우리, 어, 어, 지난 시간에 받아놓은 파일이 이거예요. 그죠? 동영상 파일. 그럼 자, 이걸 한번 불러드려 볼게요. 더블 클릭 하시거나 열기 하시면 됩니다. 저는 짜잔 해서 짠 왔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아이를 자, 어떻게 되나 봅시다. 짜잔. 더블 클릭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바로 위에 나타났죠. 그럼 이 가져온 파일이 얘라는 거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세 개월 정도 남았다고 하면.
자, 맞죠? 자, 그러면 자, 이 아이를, 이 파일을 우리가 작업을 할 거다. 그죠? 그럼 얘를 어떻게 해요? 얘를, 어, 쭉 끌어다가 여기 딱 놓으시면 돼요. 어때요? 짠 하고 왔죠? 보세요. 이 아이가 이 아이예요. 똑같죠? 그래서 이 아이가 이리 와서 이 workspace에 보이는 파일의 결과물이 여기에 보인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파일 불러오기는 너무 쉬워요. 그죠? 자, 그러면 데리고 온 파일입니다. 그러면 동영상 불러왔죠? 그 다음에 우리 사진도 하나 불러와 볼까요? 똑같아요. 파일에 들어가셔서 파일에서 아까 가져오기 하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사진 요 있네요. 우리가 불러온 거. 요것도 더블 클릭하시면 이 아이가 여기 나타났죠. 그럼 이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짠! 더블 클릭하시면 여기 결과물 똑같은 거 맞죠? 상태 확인하고 이 아이를 짠 데리고 와서 어, 얘는 뭐 이 연달아서 작업하려면 뒤에 붙여놓고 그냥 동영상하고 사진을 따로 관리하시려면, 관리를 하시려면요. 이게 지금 브이 원이니까 이 위에다가 뭐 브이 투에다가 뭐 여기 올려놓거나 아니면 뒤쪽에 올려놓거나 해서 분리해 놓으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 사진을 나중에 사이사이에 집어넣거나 하는 것도 가능하니까 요렇게 그냥 놔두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불러들이셨잖아요. 그러면 봅시다. 자, 여기에 우리가 작업하고 있는 구간이 여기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윈도우, 이 창을 쓰고 있을 때는 여기가 이 테두리가 파란색으로 돼 있죠. 그죠? 그러면 이 테두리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workspace에서 일하고 있다는 영역을 나타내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를 클릭하면 여기에 파란색 테두리가 나타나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를 클릭하면 여기에 파란색 테두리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 짠! 여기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서 지금 불러들여진 파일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볼까요? 여기에서 어, 이 파일을 플레이 시키는 거는 여기에서 이 플레이 요거를 누르셔도 되고요. 컴퓨터에서 스페이스바를 누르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잘 보여지고 있나요? 맞죠? 자, 이렇게 보입니다. 자, 네.
안녕하세요.
아시겠죠? 너무 쉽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스탑하고요. 자, 여기에서 자, 한번 필요 없는 파일을 잘라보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우, 우리가 지금 여기서 맨 처음으로 돌아가게 하려면은 이게 타임라인이죠. 얘를 짠 이렇게 올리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에 우리 workspace에 있는 이 타임라인 바 있잖아요. 요거 가지고 요렇게 움직여셔도 됩니다. 꾹 누르고 움직이시면 돼요. 자, 그러면 맨 처음에 왔어요. 그러면 이 중에서 어디가 잘라야 될 부분일지 쭉 보셔야 하잖아요. 그죠? 자, 그럴 때 일단, 어, 플레이해서 쭉 보시면서 확인하시는데, 이때 우리가 구간 설정이라는 걸 해줘야 돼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자를 건가를. 자, 그러면 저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어, 그 이 타임라인을 저는 지금 처음부터 보니까 이 제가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 있잖아요. 말하기 전에 그 부분이 어디까지인지 볼게요. 자, 그러면 영역 표시 요거 어디부터 할 건가? 자, 맨 앞에, 어, 이 타임라인을 갖다 놓고 맨 앞부터 할 거다. 그죠? 그러면 갖다 놓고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해요. 그러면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맨 위에 보면 시작 표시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시작, 여기부터 시작입니다. 그 다음에 어, 플레이를 쭉 다시 하시면서 보시는 거예요. 천천히 보세요. 자, 저는 어디서 자를까요? 지금 영상을 찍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다. 그죠? 자, 자, 여기서 안녕하세요 하잖아요.
안녕하세요.
여기 바로 앞에 자를 거예요. 그죠? 시작하기 전에. 그러려면 어떻게 할까요? 자, 요 타임라인을, 요 타임라인 바를 앞으로, 앞으로 당겨서 봐야 되잖아요. 자, 근데 여기서 당기려고 하니까 이게 너무 촘촘해요. 그죠? 뭐가 작아서, 클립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정확한 자리를 찾기 어려워요. 그럼 이 클립 사이즈를 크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이 클립 사이즈를 크게 하는 방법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기 요 밑에. 자, 요렇게 생긴 바가 있어요. 얘, 얘가 무슨 기능을 하느냐면 한번 보세요. 짠! 가니까 어때, 어때요? 완전히 줄어들었죠? 근데 이거를 반대로 짠 하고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짠! 커졌어요. 그러니까 이 바가 하는 일이, 어, 이 가로로 클립을 확장시켰다가 줄였다가 하는 거예요. 그죠? 가로로. 그러면서 자세히 편집을 할 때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그렇다고 하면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바들은 뭐 비슷한 기능을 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것도 한번 왔다 갔다 해보세요. 여기 딱 잡고 짠 하니까 어떠세요? 커졌죠? 짠 커지고 또, 또 여기서 반대로 짠 짠 하면 사이즈, 그죠? 또 여기서 여기서도 짠 짠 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사이즈를 키웠다가 작았다가 세로로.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 한번 봅시다. 우리 아까 처음부터 어디까지 자를지. 자, 타임라인은요, 얘를 끌고 와도 되고 이렇게 탁 하면 옵니다. 그러고 나서 플레이를 한번 해봐요. 그러면 자세히 보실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자, 여기다, 그죠? 근데 여기서 약간 앞이잖아요. 그러면 한번 얘를 딴, 딴 머리 숙이는 거 바로 앞에까지. 그러고 나서 맞죠?
안녕,
그래서 머리 숙이기 전에 잘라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아시겠죠?
안녕하세요.
그러면 대충 감각을 알았다, 그죠? 그러면 아, 여기서 잘라.
안녕.
그러면 조금 더 앞에 가서 잘라. 여기서 안녕하기 전에 요때 탁 자르면 되겠죠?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또 오른쪽 클릭해서 종료 표시. 이렇게 되면 어때요? 구간 설정이 딱 됐죠? 그죠? 그러면 여기를 잘라야 되겠어요. 자, 자르는 거는 여기 옆에 와보시면은 면도칼 있잖아요. 여기 보이죠? 요걸 탁 클릭하셔가지고요. 자, 구간 지금 설정해 놓은 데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딱 자르는 거예요. 그죠? 이때 주의하셔야 될 거는 여기가 면도칼이 이 타임라인하고 딱 맞는데 여기 보시면은 화살표 보이죠? 화살표. 딱 하면은 그죠? 여기 요 부분에 생깁니다. 보세요. 딱 맞으면 생겼죠? 그래서 여기다 대고 탁 찍으시면 됩니다. 한 번만. 클릭을 한 번만 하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자, 여기 이 중간쯤에 와가지고 어, 오른쪽 클릭을 해보시면요. 탁 이렇게 나타나요. 그럼 여기서 잘라내기 탁 합니다. 그럼 잘렸죠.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어, 영상 파일이 잘렸죠. 그 다음에 음성 파일입니다. 사운드입니다. 오디오예요. 오디오 파일. 그죠? 소리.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탁, 여기 탁 하고 중간쯤에 와서 오른쪽 클릭 탁 하면 잘라내기 나오죠. 탁 자르면 없어져요. 아시겠죠? 근데 이거 맨 앞에 거 자를 때는 이 사실은 여기만, 맨 앞에 거 자를 때는 여기만, 요 앞에 시작점 표시 안 하시고 종료 표시만 하셔가지고 탁 하셔도 잘립니다.
지금 이 부분이 이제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지워야 돼요. 그러면 오, 여기서 타임라인에서 오른쪽 클릭하셔가지고요. 시작 및 종료 지우기 하면 싹 없어졌죠. 그러고 나서 이 클립을 맨 앞쪽으로 이끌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화살표 하시고 요렇게 그냥 앞에서 클립 앞에서 요렇게만 하셔도 이게 클릭이 되거든요. 전체가, 클립 전체가. 그러면 얘를 딱 잡고 그 클릭해서 딱 잡으시고 그대로 샹 오면 오셔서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딱 맨 앞에 왔잖아요. 그죠? 그러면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딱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앞에 거 다 어, 필요 없는 부분 삭제됐고요. 자, 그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처음 시작할 때 어, 자연스럽게 시작하는 모습 그러려면은 어, 새, 뭐 이제 fade in, fade out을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굉장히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이 클립들에 보면요, 이렇게 줄이 쭉 있잖아요. 줄. 자, 그러면 이 줄이 그런 이제 fade in, fade out을 적용시킬 수 있는 줄들이에요. 나중에 이게 사운드에도 나오는데, 자, 크게 이렇게 확대해 보면 이렇게 줄이 보여요. 그죠? 그러면은 이, 이 클립을 이제 이 클립만, 이 클립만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탁 하면 선택이 돼요. 그죠? 클릭, 왼쪽 클릭하시면. 그럼 여기에서 이 줄 보이죠? 여기다가 이제 점을 찍는데, 점을 어떻게 찍냐면요. 어, 키보드에서 컨트롤 하고요. 어, 클릭, 왼쪽 클릭, 띡 하면 점이 생겨요. 해보셨어요? 해보셨죠? 자, 그러면 우리가 처음 시작하고 끝나는 걸 해야 되니까 점을 하나 더 필요해요. 그죠? 그럼 컨트롤하고 왼쪽 클릭 탁 하면 생겼어요. 자, 그럼 얘네들은 요렇게 움직여요. 보세요. 요렇게. 보이죠? 요렇게 움직여요. 요렇게 내렸다가 올렸다가 이렇게 붙들고 점을, 점에 가서 점을 붙들고 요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아래 위로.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나 볼까요? 요렇게 해놨을 때 맨 처음에 와가지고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짠!
안녕하세요.
어때요? 서서히 서서히. 그죠? 자, 그러면 얘를 좀 더, 더 오래 천천히 나타나게 하려면요. 이렇게 다시 처음부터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보세요. 천천히 서서히 fade in, fade in, fade in 합니다. 그죠? 그죠? 그래서 어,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요쯤에서 사라지게 하고 싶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컨트롤 하고 여기 선을 딱 하면 점 생긴다 했잖아요. 하나 더 만드셔요. 여기 이제 화살표하고 플러스 보이죠? 그럼 여기서 똑같아요. 만들어지면은 어, 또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요렇게 만들면, 자, 요렇게 쭉 가다가 요쯤에서 페이드 아웃 해라 그랬다가 다시 나와라, 요렇게 하실 수 있어요. 요렇게. 그러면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되나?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드리는 카페인카 티비의 카페인입니다.
됐죠? 됐죠? 근데 이거를 완전히 사라지게 하려면 끝까지 다시 해볼게요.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드리는 카페인카 티비의 카페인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정말 쉽죠? 그죠? 그리고 우리 이제 자르고 붙이고 할 수 있다, 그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쯤에서 한번 잘라 볼게요. 파일을. 자, 이런 클립을 중간에서 자르는 걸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어, 구간 설정해서 자르는 거 말고 기존에 있는 파일을, 이런 파일들을 중간에서 자르는 걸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화살표 확인하시고 어디 자를 건지 한 요쯤에 자를, 잘라야겠다 싶잖아요. 그럼 여기 오셔가지고 타임라인 맞추시고 면도날 가지고 오셔가지고 자, 여기 탁 잘라요. 그죠? 또 면도날 선택하셔가지고요. 여기 밑에 여기도 탁 잘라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두 개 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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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린 거예요. 그죠? 잘리고 나면 요렇게 줄 같은 게 보이거든요. 자, 그러면 화살표로 돌아와 가지고요. 지금 잘린 부분 요렇게 선택하면 잘, 잘린 부분만 딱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왼쪽 클릭으로 딱 잡고 오른쪽으로 이동하시면 돼요. 쉽죠? 그리고 여기다가 만약에 우리가 그 아까 사진 불러놓은 거 있잖아요. 그럼 사진 불러놓은 거를 거기다가 끼우실 수 있어요. 여기 보자. 여기다가 이 위에 사진 있잖아요. 얘를 데리고 오겠다. 그러면 이제 얘를 데리고 오는 거예요. 앞으로 쭉 해볼게요. 자, 쭉 데리고 와요. 요렇게 왼쪽으로 눌러서 쭉 데리고 오면 됩니다. 요렇게 해서 빈자리에다가 사진을 하-, 넣겠다. 그러면 요렇게 와서 어, 다 왔다. 자, 이 사진을 여기에 브이 투, 비디오 투에 넣으셔도 되고요. 요 밑에 넣으셔도 되고 같이요. 그런데 우리는 편의를 위해서 동영상과 사진 파일을 따로 해놓으면 보기가 편하겠죠. 그래서 저는 사진을 브이 투에 놓고 동영상하고 같이 안 놔두고 나중에 파일 찾기 편하게 놔두어요. 자, 그러면 요렇게 했을 때 어떻게 되나 봅시다.
시간이 많이 남았다는 느낌이 들지도 않고요. 그리고
짠! 이렇게 사진이 나왔어요. 그죠? 그러다가 사진이 끝날 무렵에 이렇게 나, 그죠?
또, 어, 또 그렇다고 해서 너무
자, 근데 사진하고 동영상이 겹치잖아요. 그럼 사진의 범위를 요렇게 이제 구간을 요렇게 줄여주는 거예요. 파일의 길이를 조정해 주는 게 이렇게 빨간 거에 이렇게 화살표 요렇게 이게 구획, 구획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파일 길이를 조정해 주실 때는 요걸로 하는 거예요. 요렇게 왼쪽 클릭하시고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이러면은 줄어들고 이러면 늘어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어, 나중에 요거가 자유롭게 되시고 나면요, 효과 넣는 거를 가르쳐 드릴게요. 효과 넣는 것도 정말 쉽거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어, 확실하게 연습을 해 보시고요. 자유롭게 되신 다음에 그 다음 제 영상, 영상 편집할 때 필요한 어, 효과, 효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분 동안 연습하세요. 십 분 후에 뵈어요. 화이팅입니다.